요즘 지구가 변하고 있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리죠? 그런데 이 변화가 정확히 어떻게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그 가장 근본적인 원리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지구는 어떻게 수십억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생명체가 살기에 딱 좋은 이 완벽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놀랍게도 그 비밀은 아주 간단한 한 단어에 숨어 있어요. 바로 균형입니다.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받는 만큼 또 정확히 그만큼을 우주로 다시 내보냈기 때문이죠. 이 완벽한 균형 덕분이었어요. 그럼 먼저 우리 지구가 원래 어떻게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왔는지 그 기본 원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지구의 에너지 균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균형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원리가 바로 복사평형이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어떤 물체가 에너지를 받은 만큼 정확히 다시 뱉어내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상태를 말해요. 마치 수입과 지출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가계부처럼요. 이게 바로 우리 지구가 작동하는 기본 방식입니다. 이 에너지 시스템에는 두 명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태양에서 오는 태양 복사 에너지와 지구가 내보내는 지구 복사 에너지. 근데 이 둘 사이엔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바로 파장의 길이죠. 태양 에너지는 파장이 짧아서 대기를 그냥 슝 뚫고 들어오는데 지구가 내보내는 에너지는 파장이 길어서 대기 중에 있는 온실가스에 쉽게 붙잡힌다는 점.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태양 에너지가 백 퍼센트 전부 지구에 흡수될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들어오는 에너지의 약 삼십 퍼센트는 지구에 닿자마자 구름이나 빙하처럼 하얀 표면에 튕겨서 우주로 바로 반사됩니다. 이걸 지구의 반사율, 어려운 말로는 알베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튕겨내고 남은 칠십 퍼센트 에너지를 지구가 흡수하고요. 그 에너지로 우리 같은 생명체를 키워낸 다음에 정확히 똑같은 칠십 퍼센트를 다시 우주로 내보내는 거죠. 들어온 만큼 나간다. 이것이 바로 수십억 년간 지켜져온 아주 안정적인 지구의 에너지 예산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최근 이 자연의 완벽한 균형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지구가 점점 더 두꺼운 담요를 덮는 것과 같은 현상 때문인데요. 다음 장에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온실효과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고마운 거죠. 대기가 지구의 열을 이불처럼 적당히 붙잡아주는 이 자연스러운 과정 덕분에 우리가 추위에 떨지 않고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진짜 문제는 이 이불이, 이 담요가 필요 이상으로 너무 두꺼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이 담요를 두껍게 만들까요? 바로 온실가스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 활동으로 배출되는 주범들을 한번 보세요. 한 녀석이 정말 압도적이죠? 네, 이산화탄소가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명실상부한 주인공인 셈이죠. 지구온난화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자, 보세요. 먼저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가 높아져요. 그러면 지구가 내보내려던 열이 예전보다 더 많이 대기에 붙잡히게 되겠죠? 그 붙잡힌 열은 다시 지표면으로 돌아옵니다. 결국 지구는 더 뜨거워진 상태에서 새로운 균형점을 찾게 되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요즘 피부로 느끼는 평균 기온 상승인 겁니다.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 데이터를 보면요. 산업혁명 이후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쭉 올라가는 그래프랑 지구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그래프가 정말 소름 돋게 똑같이 움직여요. 둘 사이에 얼마나 강력한 연결고리가 있는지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인 셈이죠. 자, 그럼 이렇게 지구가 더워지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현상을 일으킬까요? 다음으로는 지구 온난화의 대표적인 결과 두 가지, 바로 엘니뇨와 사막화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엘니뇨부터 보죠. 평소에는요, 강한 무역풍이 태평양의 따뜻한 바닷물을 서쪽으로 쫙 밀어내요. 그래서 동쪽 페루 연안은 바닷물이 차갑고 날씨도 건조하죠. 하지만 엘니뇨가 발생하면 이 무역풍이 약해져 버려요. 그러자 따뜻한 물이 동쪽으로 다시 밀려오면서 평소에 건조했던 페루 같은 곳에 갑자기 엄청난 폭우와 홍수를 일으키는 겁니다. 기후의 패턴이 완전히 뒤바뀌는 거죠. 두 번째는 사막화입니다. 말 그대로 한때 생명이 넘치던 비옥한 땅이 점점 생명력을 잃고 황폐한 사막으로 변해가는 현상이에요. 이건 단순히 모래가 늘어난다는 차원을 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 통째로 사라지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막화는 도대체 왜 일어날까요? 물론 기후변화 때문에 가뭄이 길어지는 자연적인 원인도 커요. 하지만 이걸 가속화시키는 더 심각한 원인은 바로 우리 인간의 활동입니다. 땅이 회복할 틈도 주지 않는 과도한 농사나 가축 방목, 그리고 무분별한 벌목이 땅의 생명력을 고갈시키면서 사막화를 부채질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문제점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미래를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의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선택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두 갈래 길이 놓여 있어요. 첫 번째 길은 지금처럼 계속 화석연료를 마구 쓰는 경로입니다. 이 길의 끝, 이천백 년에는 지구 평균 기온이 지금보다 무려 육 도나 높아질 수 있어요. 이건 정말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재앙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다른 미래도 가능합니다. 화석연료 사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바꾸는 두 번째 길이죠. 만약 우리가 이 길을 선택한다면 온도 상승을 일 점 칠 도 이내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쉽지는 않겠지만 충분히 감당 가능한 미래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그렇다면 그 목표를 위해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기후변화에 맞서기 위한 우리의 구체적인 노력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거대한 변화는 결국 개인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돼요. 우리가 매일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무심코 쓰는 일회용품을 줄이고 친환경 제품을 구매하는 것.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우리의 탄소 발자국을 줄이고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목소리가 되는 겁니다. 물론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죠. 사회와 국가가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탄소를 줄이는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깨끗한 에너지에 과감하게 투자해야 해요. 그리고 파리 협정처럼 전 세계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 힘을 합치는 국제적인 연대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구의 에너지 균형이 어떻게 깨지고 있는지, 그 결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앞에 어떤 미래가 놓여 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결국 이 질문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당신은, 그리고 우리는 어떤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시겠습니까?